지금 경쟁전이나 스크림, 대회만 봐도 나오는 brawler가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다른 직업군에 비해 투척수 brawler가 크게 선호되지 않아요. 하지만 발리만큼은 상당히 건재하죠. 높은 라인전 체급을 기반으로 스노우볼을 굴리기 탁월한 만능 brawler 발리. 이번 영상을 통해 랭커들이 왜 발리를 선호하는지, 그리고 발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부터 보겠습니다. 스타파워는 둘 다 사용하긴 하지만 일단 하나만 사용하실 거면 회복 스타파워, 첫 번째 스타파워 추천해드립니다. 두 번째 스타파워의 경우 발리가 상대를 압도해야 할 때 사용하긴 하는데 그래도 1스파가 더 안정적이고 편해요. 게다가 발리가 1스파를 들게 되면 투척수 싸움에서 굉장히 유리해집니다. 틱, 스프라우트 이런 견제형 투척수들 상대로 유지력으로 버티면서 라인 밀기가 정말 좋아요. 실제로 대회를 봐도 조금 맞으면서 라인을 잘 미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가젯은 둘 다 사용합니다. 그래도 하나만 들 거면 회복 가젯을 들긴 하죠. 상대를 느려지게 만드는 첫 번째 가젯은 내 라인전을 압도할 수 있고 동시에 미드 주도권이 있을 때 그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무조건 어쌔신 근접 상대로 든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어차피 모티스, 데릴, 켄지 이런 애들은 1가젯 들어도 발리 잡습니다. 그리고 기어는 가젯, 보호막, 시야기어 이렇게 3개 사용합니다. 부시가 적은 맵이면 가젯, 보호막 세팅, 부시가 좀 있으면 시야기어 기본으로 장착하고 보호막 기어, 가젯 기어 선택해서 가시면 됩니다. 발리 피해 기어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1스파에 2가젯 회복도 있고 가젯 value가 높아서 굳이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발리와 어울리는 brawler는 뭘까요? 내가 발리를 들었다는 건 보통 라인전 주도권을 바탕으로 게임을 굴리겠다는 뜻이라 우리 팀 미드도 주도권이 강하면 강할수록 좋겠죠. 지금 메타를 기준으로 비, 벨, 파이퍼 이런 저격수들, 그리고 나머지 사이드는 발리의 약점을 커버하기 좋은 체스터, 일가젯 칼 등의 brawler가 좋겠네요. 그리고 발리의 카운터, 보통 모티스와 켄지를 카운터로 봅니다. 그나마 발리가 거리 조절을 신중하게 하면 사실 모티스도 못 이기진 않아요. 하지만 쉽진 않겠죠. 그리고 보통 다이너나 에드거도 까다로운데 다행인 점이 있다면 둘 다 쓰레기라는 거. 경쟁전에서 볼 일이 없습니다. 네, 이게 발리의 기초고요. 발리의 운영과 팁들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선 발리를 쓰는 가장 큰 이유는 라인을 미는 능력이 좋아서죠. 그 미는 플레이를 확실하게 하려면 천천히 운영을 함과 동시에 평타의 특성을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발리의 평타는 던지면 한 번 남아서 총 2번 맞힐 수 있어요. 보통의 상대면 평타를 맞지 않기 위해서 뒤로 가게 되는데 발리는 그걸 이용해 상대를 점점 뒤로 보내는 겁니다. 만약 상대가 들어오는 경우면 들어오는 방향으로 깔아서 못 들어오게 막으면 좋죠. 이렇게 깔면 상대는 맞으면서 들어오거나 아예 못 들어오거나 나쁜 선택지만 주어져서 굉장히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발리는 본인 라인을 이긴 후 다른 라인을 봐주는 게 중요하니 무조건 자기 라인을 이기고 그 다음에 팀원을 봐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발리는 안전하게 게임하는 게 정말 중요해서 조금 느리다는 느낌이 들어도 급하게 하는 것보단 천천히 진득하게 게임 굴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게임을 하다 보면 궁극기가 찰 텐데 발리 궁극기는 본인 라인을 이기고 있으면 미드에, 못 이기고 있으면 자기 라인에 쓰는 게 좋습니다. 앞서 말했지만 발리는 자기 라인을 이기고 다른 라인에 지원해줘야 하는 brawler입니다. 자기 라인도 못 이겼는데 지원해주다가 내 만라인 상대가 발리를 따고 우리 팀 미드를 따는 그런 참사가 벌어지게 되죠. 그리고 발리 2가젯 사용법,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발리를 쓰는 이유 중 하나거든요. 발리 가젯을 쓸 때 가장 중요한 건 우리 팀이 개피가 됐을 때 쓰는 게 아니라 한 대를 맞거나 라인을 올린 후 그때 사용해야 합니다. 발리 2가젯은 우리 팀이 있는 위치에 치료 칵테일을 던지기 때문에 우리 팀이 밀린 후에 가젯을 주게 되면 이미 이탈한 상태라 효율이 떨어져요. 우리 팀이 2가젯 안에서 싸울 수 있게 가젯을 사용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발리의 하이퍼차지, 라인 두 개를 강제로 밀어버리는 엄청난 하이퍼차지라고 할 수 있죠. 사용법 자체는 일반 궁극기 쓰는 거랑 똑같습니다. 대신 하이퍼차지 궁극기는 부시를 제거할 수 있어서 그 점만 신경 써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1혼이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제가 발리 영상을 찍어보고 트로피 게임과 경쟁전을 해보면서 느낀 점, 모티스, 에드거 이런 brawler가 너무 나와서 특히 트로피 게임에서는 대처가 너무 어렵죠. 이 brawler들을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굳이 한 라인에 한 명씩 갈 필요가 없습니다. 모티스 등의 어쌔신 라인을 피하면서 움직이거나 발리를 지켜줄 수 있는 brawler와 같은 라인을 가 그 라인을 빠르게 밀어서 라인을 반가르게 하는 게 좋아요. 물론 우리 팀이 케어가 아예 없거나 같은 라인으로 가는 전략을 모른다면 혼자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혼자 생존하는 방법이 뭐냐? 최대한 피해 다니는 건 똑같고 수동 에임으로 이동기 거리 계산하면서 천천히 라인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굉장히 어렵긴 해요. 그리고 제 실전 영상을 보시면 경쟁전, 트로피 모드 다 모티스가 나옵니다. 전 어떻게 대처하는지 보도록 하죠. 경쟁전으로 시작합니다. 제가 아직 루미 숙련도가 없어서 거의 고정 밴하고 있어요. 콜레트에 비면 발리 각이죠. 막핑 모티스 나왔고 이러면 발리 이스파 들고 싸울게요. 조금이라도 데미지 더 넣고 죽는 게 이득인 듯. 일단 이 게임에서 베스트는 애쉬가 오른쪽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근데 안 가니까 같이 따라갈게요. 음? 힐 믿고 싸웠으면 다 살고 비도 잡았는데 그래도 콜레트 데리고 가서 손해는 아니에요. 애쉬 2스파 2가지 세팅이나 탱커인데 뒤에 있는 플레이를 봤잖아요. 이 행동을 우리가 본 시점에서 팀원한테 기대하지 말고 캐리하려고 노력하면 됩니다. 모티스가 있는 시점에서 발리는 벽을 끼고 적을 압박하기 쉽지 않습니다. 부시에 모티스가 있는 걸 봤으니 벽에 붙지 않고 거리를 벌리는 모습이죠. 두 명 잡았고 뭐야, 다 잡았네. 이러면 슛각 나오겠네요. 콜레트랑 비가 사이드를 가더라도 결국 발리한테 쉽게 밀릴 겁니다. 그래서 미드에 궁극기를 던졌어요. 실제로 콜레트 라인 쉽게 밀었죠? 에헤이, 포커싱 당했네. 괜찮아요. 발리궁 다시 미드에 던지고. 아, 그레이가 너무 빨리 들어가긴 했는데 그래도 애쉬 하이퍼차지궁 타이밍 좋거든요. 슛각이라 하이퍼차지를 켰습니다. 하이퍼차지를 킨 가장 큰 목표, 증가된 이속으로 모티스의 궁극기를 피할 생각이죠. 각 보느라 궁극기를 못 썼네요, 저 친구. 그럼 골 먹혀야겠지. 다음 판. 우리 팀 맞는 거 보자마자 회복 깔아줍니다. 오잉, 다 죽었네. 제가 모티스 상대로 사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안 돼요.
일단 공이랑 겹쳐서 미드에 궁극기 깔긴 했는데 아, 이거 터졌다. 괜찮아요. 일단 미드에 궁극기 깔아주고 지금 리플을 보는 심정을 솔직히 말하자면 모티스는 잘 피하거든요. 근데 비한테 다 맞네. 어려운 문제는 푸는데 쉬운 문제를 못 푸는 기분이 듭니다. 물론 게임을 하고 있던 저도 똑같은 생각을 해서 이제부터 비평타를 더 의식하기로 했죠. 모티스 여기. 그렇지. 이번엔 진짜 안 맞는다. 라인 올렸으니까 가제 깔아주고요. 이거 상대팀이 바로 슛각을 볼까봐 하이퍼차지 쓰면서 내려왔는데 상대가 패스를 안 했어요. 일단 상대팀이 왼쪽 부시를 못 먹게 평타로 견제해줍니다. 모티스는 제가 막을 수 없으니 비랑 콜레트 라인에 궁극기를 써요. 오케이, 두 명 잡았다. 모티스랑 1대1 상황. 예? 포탈 유인까지는 계획에 있었는데 궁을 저렇게 뺄 줄은 몰랐어요. 아무튼 이득. 발리는 벽이 부서진 상황에서도 다른 투척수와 달리 무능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포탈 탔으니 힐해주고요. 궁극기를 이용해 비랑 본대의 위치를 갈랐습니다. 이러면 상대팀은 모티스랑 콜레트로 수비를 해야 하죠. 네, 이렇게 이겼습니다. 모티스 상대로 최저 데스를 했다는 건 아무튼 잘 피하긴 했다는 건데 솔직히 5death 중에서 2death는 안 죽을 수 있었죠. 이건 좀 아쉽네요. 이어서 핫존으로 왔습니다. 진정한 억까판의 시작. 사실 발리가 1스파를 들었어야 했는데 잘못 들었어요. 결과론적으로 보면 3근접이 나와서 괜찮은 스타파긴 한데 모티스가 심리전으로 빠질 위치에 평타, 일단 라인 한번 밀어주고요. 저렇게 들어오면 포커싱으로 녹이면 됩니다. 쌤한테 안 죽으려다가 실수를 했네요. 아마도 사수합니다. 불의 두나가젯을 보고 궁극기 연계. 이러면 행크의 쌤까지, 예, 그리고 모티스까지 잡았네요. 나이스. 근데 이거 막아도 끝이 없네요. 일단 행크부터 포커싱. 아까비. 오, 콜트 잘했다. 일단 지금 하이퍼차지가 있어요. 상대팀은 3명이 동시에 올 때 센 거라 쌤을 뒤로 보내면 3대2죠. 팀이 모티스 잡아줄 때까지만 버티면 나머지 잔당들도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 바뀐 행크의 하이퍼차지 성능 볼까요? 아니, 이게 뭔 쓰레기입니까? 막판은 브롤볼입니다. 이 맵이 은근히 발리가 좋아요. 시야기어를 들고 온 덕분에 골을 넣을 수 있죠.